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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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랑 집에 가자. 응? 응? 응. 냐옹, 냐옹. 너 집에 안 가고 싶어? 응? 집에 가자. 싫어? 싫어? 응? 아직 안 추울까요, 얘한테는? 털이 있어서? 너 안 추워? 응? 응. 아직은 안 춥겠죠? <laughs> 데리고 갈까봐. 원래 쟤는 저한테 막 다리에 막 이렇게 얼굴 문지르고 이러거든요. 근데 데리고 갈까봐 그러는지 저렇게 자꾸 떨어져 있어요. 안 붙어. 치르치르. 삼새가 치르 먹자. 얌얌냠. 얌얌냠. 음. 어머 어머 가버리네. 얌얌냠냠. 어머 어머 쟤 간다. <laughs> 같이 놀아볼까? 어머 어머 어머. 어디가? 어. 나를 두고 막 가네. 원래 저렇게 가는 애가 아니거든요. 근데 정말로 우리 집에 들어가기 싫은가 봐. 어, 어. 왜? 너 진짜 집에 가기 싫어? 응? 정말 집에 가기 싫어? 엄마랑? 응, 응. 집에 가기 싫어? 이거 봐. <laughs> 전에 같지 않게 전에는 막 보기만 하면 앵기던 애가 이렇게 가까이 오고 싶기도 하고 잡아갈까봐 싫기도 하고. 사료는 잘 먹는 것 같아요. 사료가 주는 거 보니까 배도 빵빵해. 배가 빵빵빵빵해. 아이고, <laughs> 우리 애기 빵빵빵. 응? 배가 빵빵하네? 응?
나는 널 데려가고 싶다. 응? 배가 빵빵빵해요. 빵빵빵. 응? 우리 삼색이 배가 빵빵. <laughs> 빵빵빵. 아이고, 아주 배가 집에 있을 때보다 더 빵빵한데? 응? 여기 밖에 있으니까 좋아? 응? 여기다 그냥 맛있는 치루 주고 갈게. 안 데려갈게. 응? 자, 우리 애기 치루 주자. 자, 보자. 치루 줄게. 여기다 그냥 치루 먹자. 바닥에다가. 응? 오늘 그릇 안 가져왔네? 자, 여기다가 먹자. 으쌰. 응. 네, 깨끗해 보여요. 비가 그동안에 많이 왔어서 그런가? 네, 치루 줄게. 치루만 주고 갈 거야. 응? 나중에 너무 추워지면 그때 데려갈게. 아이고, 너 봐. 이거 먹고 싶어가지고 엄마 옆에 있은 거지? 응? 이거 아니면은 네가 엄마 옆에 올 거지? <laughs> 얘는 워낙에 붙임성이 있어가지고. 자, 많이 먹어. 응? 그렇게 많이 먹던 애가, 집에서 그렇게 많이 먹던 애가 이렇게 며칠 동안은 한 두세 개 먹고 말았으니 얼마나 먹고 싶겠어요? 응? 그래, 이래 먹고. 아이고, 집에는 가기 싫고 <laughs> 보니까 집에는 가기 싫고 치루는 먹고 싶고 그런 거지? 응? 아이고, 세상에 얼마나 먹고 싶었을까? 정신없이 먹습니다. 예, 지금 보니까 괜찮아. 얌얌 먹어. 아무것도 없어. 예, 먹는 거 보니까 너무 건강해요. 예, 옛날같이 먹을 때 힘들어하거나 뭐 그런 거 없어요. 정말 다행입니다. 그리고 털도 한 3, 4일, 집 나간 지 이제 4일 정도 됐거든요. 근데 오히려 집에 있을 때보다 살짝 통통한 것 같아. 그러니까 지는 삼색이는 이 바깥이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 집에 오면 나랑 둘이 있으면 지가 편한데 라이 있지, 콩이 있지, 장이 있지. 예, 얘네들 눈치 보느라고 지가 막 승질대로 막 공격하고 막 이래야 되는데 제가 못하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눈치 보느라고 얘가 바깥이 더 좋아. 아유, 겨울에 겨울집이나 예쁘게 하나 만들어줄게.
밖에서 건강하기만 하면 밖에 있으면 좋죠. 집 안에 있어봐야 하루 종일 뭐 방구석에 있어봐야 좋지도 않아요. 그냥 얘가 그 밖에서 마음대로 돌아다니는 거 이런 걸 하던 애라 가지고 그래서 이 바깥이 좋은 거야. 잘 먹었어, 삼색아? 아이, 우리 삼색이 잘 먹네. 맛있게 먹었어? 이제 엄마 할 일은 다 했지? 응? 이제 엄마 볼일 다 봤지? 아유, 너무 잘 먹네. 네, 건강해 보여요. 통통해요. 집에 있을 때보다 4일 만에 봤는데도 집에서는 라이, 콩이, 장이, 예, 걔들하고 다정하게 지내면 좋은데 특히 라이가 못 됐어요. 라이가. 라이는 처음에 왔던 애라 가지고 이렇게 새로운 아이들을 못 받아들여요. 나하고 저하고만 엄마하고만 친하려 그래요. 라이가. 그래서 얘가 바깥에서 살던 애라서 세거든요. 근데 라이가 안 받아들여요. 라이가 콩이를 받아들인 것도 최근에 삼색이가 오면서 지들이 막 바깥으로 돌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콩이가 따라다니고 하는 거를 라이가 거부 안 하지. 라이가 6년 됐고 콩이는 5년이 넘었고. 근데 그동안에 콩이가 라이를 따라다니잖아요. 방 안에서도. 그럼 거부했어요. 근데 삼색이가 오고 난 다음에 라이하고 콩이하고 장이하고 바깥으로 돌면서 라이가 콩이하고 같이 다녀주더라고. 지가 아쉬우니까. 예, 그래서 라이는 그동안에 삼색이가 집에 와서 안방 차지하기 전까지는 라이는 아무도 안 받아들였어요. 그런데 최근에 이제 콩이는 받아들인 거지. 잘 먹었어? 어, 사료도 잘 먹어. 아프지 말고. 예, 침 하나도 안 흘려요. 다 나은 것 같아요. 예, 침 안 흘려요. <laughs> 먹을 적에도. 예, 그리고 이제 나 갈 거야. 응? 나 갈 거야. 아이고, 예전에는 그냥 내 다리에 붙어가지고 안 떨어지려고 하던 애가 <laughs> 저거 봐. <laughs> 지 잡아갈까봐 도망 다니는 거야. 건강해요. 아주 건강해요. 아유, 얼마나 다행인지. 그지? 응, 엄마 이제 갈 거야. 너 엄마 보고 싶으면 집으로 가야 돼. 응, <laughs> 응, 그래. 응, 저 위로 갈까, 우리? 응, 저 위로 갈까? 가자. 옳지.
응. 너 아빠도 자꾸 쳐다본다? 응, 글로 가자. 여기 따라와. 여기 따라와. 가자. <laughs> 놀러 가자. 응, 따라와. 아이고, 놀러 가자. 아이고, 잘하네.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옳지. <laughs> 아이고, 신난다. 응, 이뻐. 이쁘다. 응, 이쁘다. 놀러 가자. 응, 놀러 가자. 응, 놀러 가자. 응, 또 가자, 또 가자. <laughs> 내 다리에다가 저렇게 부비던 애가 지금 못 부벼요. 지 않고 할까봐. 놀러 가자. 옳지. 일로 와, 일로 와. 거기 아니, 괜찮아. 괜찮아. 누가 그러는 걸까? 일로 와. 놀러 가자. <laughs> 놀러 다 왔지? 응? 여기서 우리가 맨날 만나던 데잖아. 응? 너 여기 올라가고 싶어서 그러잖아. 그지? 왔다. 집에 왔다. 응. 응? 여긴데 니 올라가고 싶은 데가? 응? 근데 여기에 풀이 많이 생겼어. 여기 이렇게 풀이 없었는데 왜 이렇게 풀이 많이 생겼지? 아, 누가 막아놨네. 고양이 올라오지 말라고. 세상에, 마른 풀로 고양이 올라오지 못하게 하느라고 세상에 막아놨네, 여기를. 아이고, 참. 아니, 애들이 여기 와서 좀 놀면 어때? 응? 거기를 그렇게 막아놨네. 아휴, 여기 밥 주는 자리인데 못 올라오게. 응, 여기 올라가도 돼. 여기로 올라가. 거기 다 막혔지? 그래, 보니까 다 막아놨다, 야. 일로 와, 여기로, 여기로. 여기, 여기, 여기. 응? 여기. 응? 응. 응? 여기. 엄마 이거 치웠어. 응, 여기, 여기, 여기. 여기로 올라가. 옳지. 응? 올라가봐. <laughs> 그 올라가고 싶어가지고. 근데 거기에다가 뭐가 꽉 막혀 있어가지고 봤더니 마른 나무를 가지고 고양이가 올라오지 못하게 막 막아놨네요.
여기 얘가 놀던 자리거든요. 그치? 응? 너 놀던 자리잖아. 여기 올라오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저기 먹을 거 없을 텐데. 응, 먹을 거 없어. <laughs> 세상에 나는 뭐가 이렇게 나무들이 많은가 했더니 고양이 올라오지 말라고 이렇게 다 막아놨네. 아유, 인심들 무섭죠? 정말 인심들 무서워요. 이 공간에 애들이 고양이가 좀 놀면 어때? 아유, 참, 인심들 무섭다. 응? 집에 갈래? 우리 집에 갈래? 응? 엄마랑 집에 가서 잘래? 엄마 이제 집에 갈 거야. 너 집에 따라오나 안 따라오나 엄마 한번 가봐야지. 엄마 간다 이제. 엄마 이제 집에 간다. 따라오나 안 따라오나 보자. 응? 이리 와.
내가 그거 말했잖아. 사육사 일단
이리 와. 응, 이리 와. 집에 가자.
내가 점심에 연락
응, 이리 와. 응?
그래가지고 내가 집에 가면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거 같다. 그냥 좀 이따 해놨다 해가지고. 아, 그거 내일 먹지 않을까 싶네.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응? 엄마랑 집에 가자. 응? 애기야. 애기야. 삼색아. 어, 그래. 이리 와. 집에 가자. 응, 집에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얌얌얌. 안 갈 거야? 엄마 따라가자. 응? 엄마 따라 안 갈 거야? 응? 엄마 따라 안 갈 거야? 엄마 갈래 이제 집에. 가서 코 자야 돼. 빠빠이. 예, 안 따라올 것 같아요. 쟤 안 따라와요. 간다. 빠빠이. 빠빠이. 엄마 간다. 엄마 간다. 이리 와. 따라와. 이리 와. 이리 와. 아, 오토바이 오네. 아닌가? 어, 아니다. 이리 와. 집에 가자. 응. 일로 와. 아, 그래도 저기 오토바이 오고 하니까 피하는 모습은 보여주네요. 어, 이리 와. 일로 와.
발길이 안 떨어지지만 가겠습니다. 쟤는 포획틀 가지고 와야 돼요.
시험도 안 봄. 그래서 내가 이 수업 보는 것도 있거든. 시험도 안 보고 하니까.
포획틀 없이는 쟤는 못 데리고 가요. 안아도 뛰어서 내려가 버려. 아, 엄마랑 집에 가자. 응? 엄마랑 집에 가면 안 돼? 응, 엄마가 너 데려가고 싶어. 집에 가자, 집에. 어, 집에 가자. 통통해요, 그죠? <laughs> 아주 제가 만져보니까 아주 야무져요. 원래 모습 다 돌아온 것 같아요. 아휴, 집에 가자. 응? 엄마랑 집에 가면 안 될까? 응? 너 어디 가? 엄마랑 집에 가자고. 그거 들어갈 거야? 그거 뭐하러 들어가? 응? 거기 뭐하러 들어가? 나 간다. 빠빠이. 나 간다. 빠빠이. 시안아? 응? 너 뭐해, 시안이? 응? 나 갈 거야. 내일 보자. 빠빠이. 간다. 빠빠이. 안 따라오니까 갑니다. 아이고. <laughs> 놔두고 가기가 참 안쓰럽습니다. 응? 아. 응? 이제 집으로 가자. 네가 좋아하는 집으로 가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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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조심. 응? 집으로 가자. 조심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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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올라가고 싶어? 응? 거기 올라가서 뭐 하게? 자, 가자. 가자.
응. 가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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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응, 응, 응. 이제 엄마 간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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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이제 엄마 간다. 응? 잘 자. 내일 보자. 알았지? 응. 엄마 간다. 일로 간다. 일로 간다. 엄마 일로 간다. 집에 간다. 응? 빠빠이. 일로 와. 응, 집에 가자. 응, 이제 집에 가자. 응? 아이, 귀여워. 너 데려가야 되는데. 응? 집으로 데려가야 되는데.
이제 간다. 빠빠이. 잘 자.